또한 질병관리청장 정은경은 정말 국민을 개돼지로 보는 그런 발언을 하였습니다. 60세 이상이 백신을 맞으면 앞으로 사망할 확률이, 사망하지 않을 확률이 100%다. 사망하지 않을 확률이 100%다. 백신을 맞으면 사망하지 않을 확률이 100%다. 정말 이런 국민을 기만하고 국민을 속이는 이런 새빨간 거짓말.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현실이고 대한민국의 국가 고위 공무원 사람입니다. 이것은 야당이 야당다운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현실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야당다운 야당이 나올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년 3월 9일 대선 이 상태로 가면은 결국 문재인과 같은 부류의 사람들이 대통령을 할 것이고, 이제 전국에는 대한민국을 북한과 연방제로 가는, 또 더 나아가서 현재 대한민국의 공자학원이 23개, 그리고 전국의 차이나타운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러면 공자학원이 23개가 아니라 46개, 또 52개 이런 기관수로 늘어날 것이고, 또한 차이나타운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것입니다. 결국 대한민국은 멸망의 이제 결국 길로 현재 접어들었지만 이제 내년 3월 9일 날 문재인 세력들과 같은 또는 이적 세력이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국 대한민국은 매우 어렵게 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희망고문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려야만이 나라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나라를 구할 수 있느냐? 저는 단 한 가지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중심으로 뭉칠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5.16 순국 정신으로 무장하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중심으로 뭉치는 것입니다. 이 길만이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 앞에 서울시청이 있습니다. 서울시청에 당선된 오세훈 시장, 그리고 부산의 박형준 부산시장, 이분들이 국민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겠습니까? 저희들 또한 잘하길 바랍니다. 잘 되길 바랍니다. 그러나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워낙 뿌리 깊게 종북 좌익 세력들이 현재 꿰차고 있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저들은 오세훈 서울시장과 부산 박경시장은 우리 보수 우파 국민들의 마음을 이완시키고 정신을 기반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떡밥을 던져준 것입니다. 그런데 서울시장 하나로, 부산시장 하나로 이제 우리가 나라를 구할 수 있다, 이런 지나친 생각은 결국 내년 3월 9일 대통령 선거에서 처절하게 결국 또 당할 것입니다. 그동안 당해왔습니다. 2017년 5구 대선, 그리고 2018년 6.13 지방선거, 2019년 4.3 보궐선거, 그리고 2020년 4.15 부정선거, 앞으로 2022년 3월 9일 이 상태로 가면은 이제 시즌2 문재인 버전 2.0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저희들은 이것을 막아야죠. 이걸 막을 수 있는 길은 다른 방법 없습니다. 이제 선거도 어렵고 이제 법치도, 대한민국은 법치가 작동되는 나라가 아닙니다. 결국 우리 국민 모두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박정희 대통령의 5.16 혁명의 정신을 무장하고 결국 박근혜 대통령 중심으로 뭉쳐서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전국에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동영상.
이 길만이 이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들은 여태까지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길은 이 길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려왔는데, 워낙 우리 내부에 위장 세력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위장 보수 세력들이 너무나도 우리 국민들의 생기를 흐리게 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한번 해보죠. 한번 우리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박정희 대통령 혁명 정신을 무장하고 박근혜 대통령 중심으로 뭉쳐서 우리 이 나라를 함께 바로 세웠으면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에서 이 방송을 보시는 재외동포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대한민국은 바로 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내부에 들어와 있는 위장 세력들을, 위장 보수 세력들을 척결하지 않으면 절대 이 나라를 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남아있는 그 짧은 시간을 하더라도 우리 내부의 위장 세력들을 척결해야만이 우리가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용인에서 오신 우리 박석호 동지님의 우리 간단한 연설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 복귀만이 대한민국 살 길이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용인에서 온 박석호입니다. 지난 며칠간 저는 참으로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5월 5일날 박정희 대통령 묘소에 가서 인사드리러 갔는데 태극기를 들지 못하게 하고 애국가를 부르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것이 너무 분해서 5월 9일날 일요일날 다시 가서 저는 1인 시위를 하였습니다. 5월 9일날 현충원에 간 이유는 단지 1인 시위 하기 때문에 1인 시위 하러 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현충원에서도 태극기를 들고 애국가를 부를 수 있게 해달라고 1인 시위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논란이 일파만파 국민들에게 퍼지고 논란이 일자 이들은 그런 적이 없었다. 여태까지 태극기 든 거 제지한 적 없었다. 애국가 제창 금지한 적 없었고 단지 제가 불순한 의도로 시위를 하러 왔기 때문에 막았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5월 9일날 1인 시위 하기 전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는 그날 현충원에 시위를 하러 간 거지 추모하러 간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현충원에 태극기 들고 애국가 부르자고 1인 시위한 게 불순한 세력입니까? 불순한 시위입니까? 5월 5일 날에는 태극기 들고 애국가 불렀더니 경건하지 못하다고 하더니 5월 9일 날은 태극기를 들자고 제가 1인 시위를 했더니 저보고 이제 불순한 세력이라고 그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렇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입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우리 국민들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저들은 거짓말로 예전부터 태극기를 제지한 적이 없었고 애국가도 제지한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제가 증거 영상을 담아놨습니다. 5월 9일날 제가 1인 시위 하기 전에 태극기를 들고 들어갔을 때 경비실에서 제지하는 영상을 담아놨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이러한 논란이 일자 많은 국민들이 증거 영상을 다 담아놨습니다. 애국가를 부르지 못하게 한 영상도 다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국민들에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는 잘못했다는 사과를 하지 않고 저를 불순한 세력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또 국민들에게 응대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그날 저 말고 저랑 같이 간 일행분들이 있지만 그분은 그분 나름대로 행동한 것이고 저는 오로지 전에 말씀드렸듯이 1인 시위를 하러 간 것입니다. 이것은 다 영상에 다 나와 있습니다. 국민들이 증인이 되어주시면 됩니다. 우리 지금 나라가 나라답지도 못하고 조국이 조국답지도 않습니다. 오죽했으면 국민들이 청와대에 간첩이 있다고 간첩 신고를 하고 있습니까?
반일운동한다고 반일운동이 애국활동이라고 국민들에게 선동하고 세뇌하는 사이에 이들은 우리의 국가 자산을 전부 중국에다 팔아넘기지 않았습니까?
네, 서울시청 대한문 앞에 상황입니다.
지금
오늘 5월 15일 스승의 날인데요.
중국 공산당 유학생들
시청 앞에 지금 12시부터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자녀 유학생들 사이에 조선은 중국 것이다 라는 말이 돌고 있습니다.
12시 지금 32분 현재 이곳 소식입니다.
나라가 이 지경이 됐는데 여러분 가만히 있겠습니까?
서울시청 앞입니다. 예, 주변에 다니는 고요.
들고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스케치를 해드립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는 진실을 밝혀줄 언론도 없고 우리를 대면해서 싸워줄 야당도 없습니다.
애국인들도 많이 가끔 보입니다. 자, 이곳 우리 국민의 발언, 시민 발언이 있습니다.
오로지 우리 국민뿐이 없습니다. 이제는 들고 일어나서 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모든 것을 잃고 그제서야 후회해봤자 아무 소용없습니다.
주변에 스케치를 해드리고
외칠 수 있을 때 외치고 싸울 수 있을 때 싸워 나갑시다.
있습니다. 이따가 헌법소관 가셔? 예. 오늘 연사하셔? 예, 예. 아하.
우리 다윗과 같은 전사가 되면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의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이거 펼쳐 좀 보십시오. 뭐죠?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아, 중국 폐렴, 예, 문아웃. 예, 뒤돌아.
대한민국이 바로 서면 전 세계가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호 동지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방송을 저도 일정이 있어서 광화문 7번 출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우리 박수호 동지가 조국이 조국 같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이곳 서울시청 앞에, 대한문 앞에 토요일 날 12시 기자회견 지금 있습니다.
자책을 하는 그런 표현이지, 그리고 저희들이 조국은 대한민국 우리의 조국이고, 조국이 어떠한 상황에 놓인다 하더라도, 어려운 상황에 놓인다 해도 우리 조국입니다.
예, 중공 아웃, 코로나 아웃입니다. 자, 이 시간 이곳 서울시청 앞에 스케치를 겸해서 이곳 방송을 이곳에 스케치를 담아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조국을 끝까지 우리는 우리가 죽을 때 죽는 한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조국을 위해서 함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죠?
예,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이
감사합니다.
박정희 선생님께서 만드신